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의 식약처에서 엄청난 일을 저질렀다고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2018년 10월 18일 SBS 뉴스의 내용입니다. 10월 4일 키즈카페에서 4살짜리 아이와 아이의 어머니가 감자튀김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감자튀김에 같이 찍어 먹는 일회용 토마토 케첩이 있었는데 감자칩을 한 절반 정도 이상 그렇게 먹은 뒤에 들여다보니 토마토 케첩 속에 움직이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케첩 안에는 살아있는 구더기 수십 마리가 있었던 것이지요. 이날 그 아이와 어머니는 식중독 증상이 나타났고 그 어머니는 워낙 큰 스트레스를 받아서 바로 며칠 후에 둘째 아이를 유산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 뉴스에서 더 그것이 문제가 된 것은 이 사건 자체보다도 이 사건을 처리하는, 실은 처리가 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 단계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키즈카페에서는 ketchup 제조사 그리고 유통업체에 이 사실을 알렸고 법령에 따라서 ketchup 제조사는 식약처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식약처에서 법령에 근거해서 이것은 조사 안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지요. SBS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식약처의 말입니다. 살아있는 곤충은 조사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돼 있습니다. 조사를 해달라고 해도 그건 조사를 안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규정이라고 하는 것은 식약처 고시 제2016-138호를 가리킵니다. 그 고시 제3조에는 발견 사실을, 이러한 이물이 들어있는 그런 것을 발견하게 되면 보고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 있는 것은 섭취 과정에서 혐오감을 줄 수 있는 이물이라는 부분이고, 그 중에서 파리, 바퀴벌레 등 곤충류, 이것이 해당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2017년 1월 1일 이전에는 괄호를 열고 유충을 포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때는 구더기도 대상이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2017년 1월 1일 이후에는 유충을 포함한다 하는 그 법문은 삭제되고 발견 당시 살아있는 곤충은 제외라는 새로운 문구가 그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이야기를 하겠지요. 2017년 1월 1일이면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 당시다. 아니, 정확히는 황교안 권한대행 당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들이 나쁘다. 그들이 나쁘다고 합시다. 잘했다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의 식약처가 이것을 개정했을 때 개정 이유는 업무 효율성 증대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무 효율성을 증대한다 해서 식약처가 이것을 다루지 않게 되면 결국 그것은 소비자 보호원 등의 책임을 떠넘긴 셈이 되어버리지요. 그래서 이것을 비판하자면 행정 편의주의다. 결국 저희들만 좀 편하자고 했다. 이렇게 비난할 여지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비판을 합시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2018년에 구더기가 나왔다 하는 것이지요. 국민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그것이 2017년 1월 1일에 이 규정이 바뀌어서 그 규정 때문에 이번에 구더기가 나왔는데 그것을 조사하지 못했다. 2017년 1월 1일에 정부가 나쁘다. 그런 이야기는 국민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국민은 2018년 10월에 구더기가 나왔을 때 그것을 처리해주는 정부를 원한다. 그런 것이지요. 구더기는 2017년 1월 1일에 그때 움직이고 있던 것이 아닙니다. 구더기는 2018년 10월에 지금 살아있는 것이지요.
지금 꿈틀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와 어머니는 도대체 얼마나 몇 마리나 먹었는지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당장 피해를 보고 그것도 끔찍한 일이죠. 이런 것을 그 아이와 어머니가 겪었다. 그런데 거기다 대놓고 살아있는 것은 제외라고 이야기하는 정부, 누가 그런 정부를 원하겠습니까? 이 규정을 바꾼 2017년 1월 1일의 정부가 나쁘다. 행정편의주의에 빠진 것이다. 그건 좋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하의 식약처는 좀 나아졌을까? 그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식약처 고시, 동일한 고시가 제2018-4호가 나왔습니다. 2018년에. 이것은 훨씬 더 행정 편의주의에 치우쳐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정말 큰 문제는 책임을 소비자에게 떠넘겼다 하는 부분입니다. 소비자에게 해결을 하라고 한 것, 그것이 공무원이 할 짓입니까? 더구나 이 소비자에게 떠넘기는 이 처리 방식, 이것은 실수도 아니었고 아주 명료한 정신 상태로 책임을 소비자에게, 국민에게, 이 경우는 소비자가 아니라 국민이지요. 정부니까 국민에게 그 책임을 지웠습니다. SBS뉴스에서 식약처의 말입니다. 소비자들이 기분 나빠할 수 있어도 구더기는 뱃속에 들어가면 거의 사멸하거든요. 식약처는 살아있는 구더기가 섭취 과정에서 혐오감을 줄 수 있는 이물조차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흔히 하는 이야기로 벌레를 발견한 것보다 벌레가 반마리만 발견됐을 때 그 벌레 반마리 먹은 기분이 참을 수 없이 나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구더기 수십 마리 먹은 기분이 어떨 것인가? 아이와 어머니가 쇼크를 받는 것은 당연한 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이와 어머니여서 그런 것만은 아니지요. 이것은 법에서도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형법에서 손괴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손괴라고 하면 가령 유리창을 깨뜨렸다, 다른 사람의 자동차를 부쉈다, 이러면 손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밥 공기에 소변을 보게 되면 그러면 그것도 손괴로 봅니다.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아무리 씻어도 더 이상 밥그릇으로 쓸 수 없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심성이고 또 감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벌레 구더기 수십 마리 먹은 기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별일 아닌 것이 아닙니다. 식약처에서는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고까지 했다고 하는데 그럴 수 없는 것이지요. 얼마 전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음주운전은 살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군요. 그렇다면 문재인 청와대 정부에서 국민에게 구더기 그냥 먹어라고 한 것은 역시 살인이 되겠죠. 이렇게 그 참을 수 없는 국민으로서는 아주 충격을 받을, 아주 극도의 충격을 받은 이런 상황인데 거기에 대고 먹어라, 먹으면 뱃속에 들어가면 다 죽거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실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더구나 문재인의 식약처는 하다못해 박근혜의 식약처, 황교안의 식약처처럼 소비자 보호원에게라도 넘겼더라면 그래도 좀 나았을 텐데 그들이 워낙 무식해서 그것을 직접 국민에게 떠넘겨 버렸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수가 아닌 것은 그냥 먹으면 됩니다. 먹으면 뱃속에 들어가면 다 죽거든요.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보아서 그것은 실수가 아니다.
소비자 보호원에 넘기려고 했는데 실수로 국민에게 해결하라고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 보호원이라고 하는 곳이 구더기를 먹어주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번에 국민을 보고 이렇게 충격을 받은 국민을 보고 당신이 먹고 해결하십시오. 왜 나머지는 다 안 먹고 가지고 온 것입니까? 다 먹지. 이렇게 결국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인 이것은 문재인 식약처의 무식함이 어느 수준에 이르러 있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식약처에서 규정이 그러니까 구더기가 살아있으니까 조사를 안 한다고 했다고 그렇게 뉴스 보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해당 그 기준을 잘못 해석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법령 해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들의 말이 옳다고 해두지요. 살아있어서 조사를 안 한다. 그러면 그 수십 마리가 구더기가 살아 움직이는 그 ketchup, 그 속에 죽은 구더기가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지요. 한 마리만 있으면 조사하겠다는 그런 뜻인 거지요. 그러면 한 마리를 찾아냅시다. 그렇게 해서 조사하게 만들면 될 것입니다. 이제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그것이 식약처에서 잘못했다. 식약처의 그 해당 직원이 누구냐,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 기업인들, 공기업들, 이런 그 사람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SBS 뉴스는 식약처가 조사에 나서지 않자 키즈카페와 ketchup 제조사, 그리고 유통업체 모두 서로 자신의 책임이 아니라며 뒷짐만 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참으로 걱정입니다. 대한민국이 현재 이 지경까지 온 것이죠. 문제가 생기면 만사젖혀놓고 앞다퉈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달려들어야 정상국가입니다.
정상국가라는 어떻게 처신을 하는가, 어떤 과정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하는가. 식약처, 키즈카페, ketchup 제조사, 유통업체 모두 나서서 내가 여기에 관련이 되어 있고 내가 책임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래서 첫째는 범인이 누구냐, 누가 잘못했느냐, 이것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는 피해를 입은 국민을 보호하는 조치, 또 기업의 경우에는 소비자를 보호하는 조치, 키즈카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것이 최우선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할 일은 그때 상황을 파악해야 하겠죠. 사실은 어떠했는가? 어떤 일들이 일어난 것인가? 그 과정에서 사실만 부풀려졌다든지 감정적인 어떤 이야기라든지 하는 것을 배제하고 사실을 밝혀내야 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피해가 확산된다든지 현재 피해를 입은 사람이 더 큰 피해를 입지 않게 된다든지 또 재발을 방지한다든지 하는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이지 탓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이죠. 이 네 곳 모두가 우리가 책임지겠다고 말을 했으면 왜 안 되는 것이었을까? 그렇게 하는 나라가 좋은 나라라고 하겠지요. 혹시 이런 이야기를 할지도 모릅니다. 어느 누군가가 아, 그거 내가 잘못한 거다. 그렇게 하면은 내가 100% 책임을 지지 않겠느냐. 그러면 설령 그렇다고 합시다. 그러면 네 곳에서 다 나서면 400% 책임을 지겠죠. 훨씬 일이 빨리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행정적인 제재, 또 형사사법적인 처벌, 이런 것이 될 겁니다. 그것은 100% 책임을 지우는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일은 범죄가 아니지요. 누가 일부러 구더기를 넣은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일부러 넣었다면 이 네 곳은 직접적인 책임은 아마도 없겠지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실제로 책임은 1%도 아니고 그 10분의 1, 10분의 3 이런 책임을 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지지 않겠다고 할 수는 없겠죠. 실제로 살아있는 구더기가 나왔고 또 그것 때문에 피해를 입은 국민이 있고 생명을 잃은 그런 일까지 발생을 했으니까 없었던 것으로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두려워서 떨 정도로 인생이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그러한 함정에 빠진 것 같은 일이 생길까 봐 두려워할 일은 아닌 것이지요. 식약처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공무원이라고 해야 하겠죠. 우리 헌법 제7조 제1항 식약처만이 아니라 일단 정부 이야기를 해봅시다. 정부에서 공무원이 어떤 존재인가? 그것을 과연 알고는 있는 것인가? 헌법 제7조 제1항입니다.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공무원이라면 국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죠. 공기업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는 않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단 몇 명이라도 다른 사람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은 공무원과 같은 마음으로 행동을 해야 할 겁니다. 식약처에서는 이번처럼 이렇게 이번 사건을 처리하는데 적절한 규정이 없다 하면은 좀 찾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국민을 안전조치를 하고 또 위해를 방지하고 그러한 일을 하고 자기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한다. 그러면 이첩해야 한다면 이첩을 하고 그런 것이 바로 공무원인 것이고 또 식약처, 정부에서 하는 일이겠죠. 공무원은 형사가 아닙니다. 공무원은 검사도 아닙니다. 그런데 요즘 공무원들은 걸핏하면 심지어 청와대 정부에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법령을 꺼내들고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자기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은 그런 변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피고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지 잘못을 추궁당하기 위해서 있는 매맞는 아이들이 아닌 것입니다. 공무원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자기가 해야 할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면 그만입니다.
공무원이 일을 효율적으로 한다. 그래서 정부에 그 돈을 아낀다든지 돈을 많이 걷어들인다든지 해서 정부의 돈이 많아지게 만든다. 이것은 애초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사기업의 목표이고, 사실 공무원은 원래 목표한 것보다 돈이 남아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되고, 그 이야기는 정해놓은 대로 이행만 하면 되는 것이 공무원의 업무입니다. 그런데 공무원이 누구에게 아부하고 누구에게 줄을 서고 누구의 눈치를 본다든지 혹은 동료를 감시해서 밀고를 한다든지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정말 헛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공무원으로서 부적절한 그러한 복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집행정부, 문재인 청와대 정부 밑에 있는 이 공무원들은 어떻게 보면 비겁하고 어떻게 보면 시간만 때우고 국민의 세금만 축내는 밥벌레처럼 행동을 하고, 그래서 이들을 비난을 해야 할 것인지 가련하게 생각해야 할 것인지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든 공무원이 의욕도 없고 대한민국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사명감도 없고 자기 자신이 공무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여기지도 않고, 이것은 공무원의 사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것을 가리킵니다. 공무원이 이렇게 사기가 떨어진 것은 그 수장이 무능하고 그 수장이 올바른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국민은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 구더기 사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하겠습니다. 이번 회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